운동하여 면역력을 높여라. 반갑습니다. 김상진 교수입니다. 면역 강화를 위한 붕어운동을 함께 해봅시다. 자, 바로 누운 자세에서 붕어운동을 해봅시다. 먼저 턱을 당기시고 허리는 손바닥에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두십니다. 이때 발목을 붙이시고 발가락 발목을 올리십니다. 꽉지를 끼시고 손은 목 뒤쪽에 천천히 놓으십니다. 발과 머리를 붕어가 헤엄치듯이 함께 움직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자, 이 붕어 운동이 어려우신 분은 무릎을 굽히셔서 왼쪽, 오른쪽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면역이 팍팍! 면역 강화 운동, 붕어 운동.
이 캠페인은 영천시 보건소와 함께합니다.